제 이름은 사랑아이엔지 작은 도서관입니다. 저는 이제 열네 살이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많은 분들의 보살핌과 돌봄으로 이렇게 잘 자랄 수 있었습니다. 주중에 비어있는 공간을 이웃을 위해 나누어 보고자 생각을 나누고 마음을 다해 지원을 아끼지 않은 사랑아이엔지의 운영주체, 사랑빚는교회 공동체, 사랑아이엔지 곳곳을 예쁘게 꾸미며 우리 이웃들이 좋아할 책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며 책 한 권 한 권을 구입하고 자신의 시간을 내어 도서관 데스크를 지키며 도서관이 열리던 날부터 지금까지 함께 달려온 모든 사서 선생님들, 품이 많이 드는 독서문화 프로그램이 진행될 때마다 흔쾌히 자신의 시간과 마음을 내어준 독서문화 프로그램 섬김이 선생님들, 자신의 재능을 이웃들을 위해 기꺼이 내어준 열정과다 우리 강사 선생님들, 마을 축제 때마다 빼지 않고 제일 먼저 달려와 늦은 시간까지 이어진 기획회의부터 실행까지 함께해준 한 분 한 분의 축제 운영자들, 또한 이렇게 많은 주민들이 즐거운 배움과 이웃과 만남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은 마을 공동체를 비롯한 수많은 정부의 지원 사업들, 이 모든 분들의 도움과 보살핌으로 사랑아이엔지는 마을 속에 스며든 이웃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징검다리입니다. 누군가가 저를 통해 사랑하는 우리의 이웃들을 만나 친구가 됩니다. 누군가는 저를 통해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얻기도 합니다. 또 누군가는 저를 통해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강사의 일을 하기도 하고 저를 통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저는 마을 속에서 새로운 만남과 배움과 자신의 잠재력을 찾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하는 작은 징검다리입니다. 저는 참새방앗간입니다. 우리 동네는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놀이터에서 놀던 친구들은 마른 목을 축이기 위해 저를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른 아침 한 어머니는 자녀를 어린이집에 보내기 전 아이의 손을 잡고 찾아와 따스한 목소리로 자녀에게 그림책을 읽어주고 갑니다. 학교 갔다 오다가 잠시 들러 재미있는 책을 보는 곳. 엄마가 잠시 볼일을 보는 동안 도서관에서 책을 읽으며 엄마를 기다리는 곳. 아장아장 귀여운 발걸음으로 선생님과 함께 도서관을 찾아 사서 선생님네 들려주는 그림책도 읽고 도서관도 둘러보는 우리 동네 어린이집 아기 친구들. 도서관 앞에 만들어진 작은 화단을 보며 솔솔 불어오는 바람에 육신의 지침을 회복하고 가는 어르신들과 이웃들. 사랑 아이엔지는 언제든 찾아올 수 있고 누구나 머물 수 있고 때로는 몸과 마음을 회복하기도 하는 참새 방앗간입니다.
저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동네에 있는 이웃들이 생각만 해도 편안함이 느껴지는 곳, 생각만 해도 평안한 곳, 생각만 해도 미소가 절로 지어지는 곳, 특별하지 않지만 늘 그 자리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마을 속에 스며든 이웃이 되고 싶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우리 마을 사람들과 더 진하고 끈끈한 우정이 쌓여가는 그런 사랑 아이엔지가 되고 싶습니다.